안녕하십니까, 김유건입니다. 여러분, 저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얘들아, 죽어! 너희들 다 죽어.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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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야, 어디가? 응, 한 번만 봐주지. 여러분, 제가 이 로벅스를 쓰는 게 너무 웃겨요. 왜냐면 친구를 죽일 거니까. 하이야! 하고, 너희들 와봐. 오면 죽는다.
살았다.
아, 이걸 성공해?
응?
넬름? 넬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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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 이걸 성공해? 어? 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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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했어? 친구야, 했어? 오, 렉 많이 걸린다. 뭐야?
그쪽 가면 안 돼. 그쪽 가면 돼.
갑자기 쿠팡이야. 엄마 안녕.
안녕. 어.
여러분, 저 망했어요.
오케이, 성공, 성공, 성공.
어머니, 어머니. <laughs> 내가 너희들 잡아주면 안 돼. 오케이. 아무튼 같이 떨어졌어.
와, 나 저 친구.
먼저 가는 거야. 먼저 가서 쭉.
안녕? 안녕? 내가 먼저 가야지. <laughs> 용암길이야. 나 여기까지 온 처음인데? 가자. 오케이.
내 펑키야. 너 나갈 때까지 나 여기 있는다.
똥! 오. 똥! 이거 진짜 재밌어. 카트 타는 거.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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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카트 타는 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아, 꿀잼.
개꿀이야.
형아, 꿀잼이야, 이거. 봐봐. 봐봐. 형아, 이거.
<laughs> 아, 불쌍해.
내 지금 이거 10번 넘게 죽였어. 아, 가자.
근데 좀 불쌍하다.
야, 빨리. 아, 내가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거 욕심 안 부려서 가면 되죠.
응.
그러네.
아, 친구 쟤네 왜 죽는데?
어? 안 돼.
근데 나 친구와 같이 엄청 재밌는 여정을 타고 싶단 말이야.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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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제 거는요. 간다.
거.
간다. 총.
일로 와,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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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봐, 와봐,
와, 근데 이거 카트 타는 거 너무 재밌어. 와, 2인칭 하는 거 보소. Speedrun인가?
와봐, 와봐.
우와, 자동차 경주 게임 같아. 친구야, 나 미쳤어.
응.
왜? 배터리 충전기 다른 거로 해.
엄마, 배터리, 충전기 있어?
아니야.
엄마, 이젠 나중에 더 많잖아.
왜? 근데 내가 먼저 하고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저거.
봐봐, 찾지도 않았으면서.
불 켜는 거, 불 켜는 거.
어?
불 켜는 거에 빼야 돼.
찾지도 않았으면서.
불 켜는 거 있잖아.
이거 뺐어, 엄마.
그거를 연결해야 돼.
안 돼.
뭘 연결해? 뭘로?
예.
어?
뭘로 연결해?
줄 어디 갔어? 책꽂이에도 없어?
몰라.
오늘 너무 많이 하는 건 안 돼.
응.
너 맨날 평일에도 컴퓨터 보고 했잖아.
조절도 할 거야, 엄마.
음.
오케이, 드디어 왔다.
몰라. 찾긴 찾았는데 이게 아이폰.
그쪽으로 꼽으면 안 되지. 저쪽으로 꼽아야지.
엄마 빨리.
저 줄이 있어야지. 그건 엄마 거잖아. 왜 엄마 거를 해? 네 거 하얀 것도 있잖아. 저런 줄.
우와, 이거 너무 재밌어, 카트 타는 거. 오케이, 도착.
그 줄 어딨니?
몰라.
오케이.
모르면 엄마도 몰라.
아니.
재밌는 게임인가?
저렇게 생긴 줄.
아, 이거 날리가자.
이거 몰라.
몰라.
마리오 카트 게임.
형아 양보해 그러면 했으면 너도 충전했으면.
알겠어. 잠깐.
아니, 많은데. 빨리.
또? 기다려봐. 나 이거 집중해야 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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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똥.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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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빨리 줘.
안 돼, 안 돼. 많이 왔는데.
배터리 3밖에 안 남았었어.
우와.
아,
우와. 우와.
애들은 죽을 건데.
우와.
명 나갔어.
우와. 펀치!
네, 갈게.
여기서 싫어. 안 돼!
오늘 체크포인트 못하게 해야지.
안 돼!
체크포인트 못하게 해야지.
이게 뭐야? 다시 간다. 마리오 카트 빠빠빠.
이제 내가 이겼다! 체크포인트 못하게 막아.
또?
막아, 막아, 막아. 오, 이걸 하네.
아 진짜 짜증나. 안 해. 나 진짜 여기까지 잘하네.
오케이, 하지마.
나 진짜 여기, 나 진짜 최고 기록이 여기거든.
진짜?
어. 최고 기록이 여기까지 있는데. 안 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니! 점프를 했는데 점프가 나게 되네? 이런 버그가 있나? 간다!
저 줄 하나가 어땠노? 두 개 있었잖아.
그러게. 그러게, 내 말이. 어? 근데 이거나, 네가 찾으면 되는데 왜
어?
없어.
찾으면 되는데.
걸?
안 보여.
뭐야, 자기가 자기를 죽였는데 저,
뭐야? 나 왜 이쪽으로 가?
어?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재밌어.
저, 이거 이렇게 가네? 오케이.
어?
응. 죽으세요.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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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헤이야, 어?
잘 맞추기.
네, 이렇게 맞추면 되잖아.
또 타이밍, 타임.
여러분, 저 너무 웃겨요. 저기, 저기. 응. 뭐야?
다시 간다.
안 됐다. 허이!
호야!
헤. 엥. 아. 안 됐어요, 여러분.
아 진짜.
저기.
나 안 해. 안 하고 싶어. 이거 너무 싫어. 기다려. 정의롭게 다 같이 친구가 되자꾸나.
허이. 잠깐. 아, 맞다.
어, 뭐야? 움직이는 게 안 돼. 이거 뭔 버그야? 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
오.
그리고 제가 막 초고속으로 온다. 오, 진짜다. 진짜다. 진짜다.
잠깐, 자. 오.
제발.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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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다. 저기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여기까지 갈 수 있어. 오케이.
안 돼. 우와. 아, 진짜.
승리.
너무하다.
이 입안에 들어가면 돼, 친구야. 그건 난 널 죽일게. 휘, 아, 왜 안 돼?
나 진짜 망했는데.
여러분. 어. 너도 죽일게. 칭, 칭. 니게 농다요. 추추, 추추차차, 추추차차.
추추차차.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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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 오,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여러분, 저가 제작자가 된다면 그럴 리 없죠. 어? 저거 언젠가 우리 못 죽여. 왜 나만 죽는데 나만 아니?
우리 멜로디
어? 아, 그냥 일반 있잖아. 어? 뭐지? 예. 어흥 깔깔깔거리며 신이
엄마 라면 뭐야?
매운 거.
나오다 보면 프렌즈.
아, 신라면?
응.
깔깔깔거리며. 여러분, 저는 이 아픈 데서 성공할까요? 아파. 어? 그럼 더 아픈 거 아니야 이제? 근데 그 사람 아프겠다. 저 사람 둥긋 둥긋 심장인가? 어? 아, 아까비. 어?
아, 이걸 피해. 아깝다. 잠깐만. 오이, 오이. 나 여기 있었잖아. 그래. 인형아, 이걸 못 알았단 말이야. 오이, 오이, 오이.